예, 안녕하세요. 이황석의 유기농 일기입니다. 태풍 타파는 뭐 별다른 피해 없이 잘 지나간 것 같습니다. 우리 산청지방은 비가 200mm 이상 내렸거든요. 근데 뭐 꾸준하게 내렸기 때문에 폭우가 내리지 않고 별다른 피해가 없는 것 같고요. 바람도 그렇게 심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태풍은 조용히 잘 지나갔습니다. 뭐 송이버섯을 따는 사람들은 아주 효자 태풍이지 않았나 그리 생각을 합니다. 지금 산에 올라왔는데요. 이게 지중계입니다. 17도 아래까지 내려갔고요. 산에는 이게 잡버섯입니다. 버섯이 나고요. 잡버섯이 하나씩 나고 있습니다. 지금 다발 방패버섯은 거의 뭐 망가져 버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싸리버섯도 망가진 것 같고, 이 버섯이 깨꼬리 버섯인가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던데 식용이라고 그러던니다. 근데 저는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고요. 와, 이번 주말 토요일, 그죠? 금요일 토요일 되면 아마 송이버섯이 도토리처럼 하나씩 올라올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일주일 전요. 일주일 전 기온 변화가 조금 마음에 걸리기는 한다. 올해처럼 기온이 순탄하게 변한 가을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태풍으로 인해 딱 적기에 비도 와주고요. 그래서 송이버섯이 풍년이 들지 않을까 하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송이버섯 따로 다니는 사람들이 태풍이 오면 천둥을 치고 나무를 흔들어서 땅이 울려야 송이가 풍년이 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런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요. 올해 태풍이 가을에만 두 개가 지나갔습니다. 태풍 링링하고 타파하고. 그러면 태풍이 두 개나 왔으니까 모든 지역에 송이가 풍년이 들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아마 안 그럴 겁니다. 제가 그렇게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데, 태풍이 와도 적기에 와야 풍년이 들고, 그러니까 태풍이 언제 어느 때 어느 방향으로 오느냐에 따라서 송이의 흉풍이 좌우가 된다고 그렇게 제 나름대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태풍 링링하고 타파, 이 태풍 같은 경우 우리 저 남부지역 제 농장에 같은 경우는 아주 적절하게 지나갔고요. 다른 지역, 경북 내륙 지역, 강원도 지역, 그거는 태풍 링링이 아마 치명적인 작용을 했을 겁니다. 그 태풍 때문에 흉년이 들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송이를 따러 다니시는 분들이 처서가 지나고 백로가 지나고 뭐 그리 하면은 언제 송이를 따러 가야 된다, 그 날짜를 백로 처서를 기준으로 잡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그거는 옛날 뭐 좀 그 방법이고요. 저는 산에 온도계를 꽂아 놓고 온도가 19도 아래로 언제 내려갔느냐에 따라서 송이의 흉풍이 좌우된다고, 그리고 나는 시기가 좌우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온이 지중 온도가 19도로 어떻게 내려가느냐가 가장 중요한데요. 19도를 전후해서 오르내리면은 송이는 분명히 흉년이 듭니다. 19도로 내려갔으면 다시는 19도 이상으로 상승을 안 해야 됩니다. 그게 참 어렵더군요. 올해 제 나름대로 19도로 일찍 내려가는 것을 방지를 했고요. 그 다음에 19도로 내려간 이후에는 이제 19도 이상으로 올라가는 걸 방지를 해야 됩니다. 지금 일교 예보상 생각을 하면요, 19도 이상으로 올라가는 일은 없을 듯 합니다. 그렇지만은 만일의 경우를 대비해서 제 나름대로 이 수분, 물을 가지고 온도를 관리를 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 한낮에, 그죠? 한낮에 그 기온이 올라가는 한낮에 이 찬물을, 그러니까 이 간수를 해서 지온이 올라가는 것을 방지를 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자연에서 물을 가지고 이 온도를 제어를 하는 게 가능할지 그건 100% 확신은 못하지만은 조금 온도 0.1도, 0.5도 그 정도는 관리가 되지 않을까 그리 생각을 합니다.
이제 주말 그죠? 6일 토요일, 일요일, 아니 일요일까지 안 가고요. 토요일, 금요일 그때 되면 아마 그 도토리만한 송이버섯이 올라오는 걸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이제 그 제가 간수를 하니까 간수를 하면 송이버섯이 안 나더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그러면은 그게 어찌 자연산이지 자연산이냐 인공으로 재배한 거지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요. 뭐 그렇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송이버섯이라는 것은 수분이 80% 이상이 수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수분이 공급되는 데서 자라는 것하고 수분이 없는 데서 자라는 것하고 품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사람이 과학을 왜 발전시키고 시설을 하겠습니까? 보다 양질의, 보다 그 우수한 농산물을 생산하기 위해서 시설을 하는 거잖아요. 어찌됐든 뭐 그거는 뭐 별 문제가 아니고요. 그죠? 일단 이제 금요일 토요일이 기대가 됩니다. 금요일 토요일 많이 기다려지네요. 예, 감사합니다.